예, 반갑습니다. 부산 사나이, 예, 부산 강안도장에 신앙하고 있는 강윤희 신도입니다. 어, 저는 도기 백삼십사 년 이월 십일에 입도를 하였고요. 그 저희 집사람인 김정혜 신도와 아들인 고삼 강민희 신도와 그 저희 어머니 그리고 저희 장모님 이렇게 가족 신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는 입도 전부터 그 천지신명과 조상님들에게 늘 기도를 하면서 다녔습니다. 그 아침에 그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늘 천지신명이시여, 뭐 태양의 신이시여, 뭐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님 도와주십시오, 굽어 살펴주십시오. 늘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님들이 그 저와 함께 늘 저와 함께 한다는 그런 믿음이 저는 그때 하여간 이상하게 있었습니다. 그게. 그래서 저는 어, 늘 뭐 기수련이라든지 음양오행, 예언, 뭐 기타 여러 가지 뭐 수행하는 거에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 현 사수분을 만나가지고 자, 음양오행 공부를 제대로 하면서 팔강권 공부를 하면서 자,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입도 공부를 하면서 어, 공자가 얘기한 옥황상제님과 미륵 부처님, 아, 부처님이 얘기한 미륵 부처님이 그 한 분이라는 거, 그, 그 한 분이 바로 그 온 세상에서 떠돌고 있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와서, 어, 가슴으로 이제 와닿았었고요. 또 개벽에 대한 비전과 그 인류 구원에 대한, 어, 공부를 하면서 나도 이 일에 꼭 동참을 해야 되겠다 결심하면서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상계님 말씀 중에 이 편 사십 장 공자 석가 예수는 내가 쓰기 위해 내려보냈느니라. 다들 이 성구 말씀 좋아하실 건데요. 저는 이 성구 말씀 보는 순간 이? <laughs> 이게 무슨 <laughs> 말씀인지. 근데 그 다음 편 이제 이 편 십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 이제 온 천하가 큰 병이 들어있나니 들었나니 내가 상계대권을 주재하여 조화로서 천지를 개벽하고 불로장생에 성경을 건설하려 하노라. 나는 옥황상제니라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알고 있던 미륵부처님, 아버지 하나님, 옥황상제님이 그렇게 부르짖었던 강승장 상제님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너무나 충격이었고, 어, 작금의 세상, 이제 뉴스를 보면 그 실로 인간의 비애를 느끼는 충격적인 사건, 사고, 뭐 전쟁이 판치는 모습이라든지, 뭐 선천선자들이 말한 말세, 뭐 말법, 뭐 말법의 세상을 이제 한 말씀으로 명확하게 선언해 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온 인류가 찾아온 바로 그 하나님이, 옥황상제님이 당신님이심을 정확히 명확히 해주셨기에 이 성구를 암송할 때마다 더 큰 믿음이 생깁니다. 예. 그리고 저희 아들 고등학교 삼 학년 강민우 신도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연합을 해서 합심으로 친구들을 한번 살려보자. 그래서 진리를 전할 만한 친구가 있으면 어, 집으로 초대를 해라. 집에 이제 가족신앙도 하고 있고 가가도장으로 그 성전을, 그 신단을 이제 꾸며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합심으로 하자 해서 이제 동의를 해서 가끔 친구들을 이제 집으로 초대를 합니다. 그러면 저와 아들이 합심을 해서 이제 친구들을 수렴을 하는데요. 그 친구 아버지로서 인생의 선배로서 상담을 하면서 이제 인간이 태어난 목적과 그 해야 할 일들을 전하고, 인간이라면 반드시 꼭 알아야 하는 음양오행과 우주 일련의 법칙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면 어 이제 아들 친구들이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어 합니다. 집중도 잘하고요. 어, 인생에 성공을 하려면 꼭 반드시 나의 뿌리인 조상님을 잘 받들고 모셔야 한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천지의 뿌리 되시는 상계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제 진리전개 소개를 합니다. 미륵부처님과 옥황상제님이 한 분이라는 점을 꼭 반드시 이제 얘기를 해서 그분도 올바르게 잘 모셔야 한다는 이제 점을 꼭 얘기를 강조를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그 자리에서 뭐 다음에 시간 되면은 뭐 보자 이런 게 아니고 그 자리에서 바로 도장에 가서 그럼 좀 더 공부를 하자, 약속을 하자. 네, 그러면 처음에는 막 뒤로 막 빼다가 강력하게 미래가 궁금하지 않느냐 이러면 아, 다 미래를 궁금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미래에 대한 비전이 여기에 있다. 그 도장에 가서 한번 얘기도 해보고 뭐 태을주도 한번 읽어보고 수행도 한번 해보고 자 자세하게 한번 더 공부를 하다 보면 관심을 가지게 될 것이다 생각하고 그 약속을 하고 이제 도장으로 인도를 합니다. 그렇게 도장에 인도를 한 다섯 명 정도 인도했는데요. 이제 그 중에 이제 저희 아들 여자친구가 공부를 해서 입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
그 또 하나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그 저희 장모님 얘기, 이야기입니다. 그 저희 장모님이 이제 저희 집사람 쪽 어, 직손조, 이제 외손조죠. 외손조 천도식을 하면서 이제 장모님도 참석을 하게 했습니다. 조상님한테 이제 술 한잔 따라 올리라고 해서 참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제 조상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저희들이 이제 천도식을 하는 와중에 이제 가만히 앉아서 한번 눈을 감고 뭐 한번 봐라 이래 했는데, 장모님이 이제 눈을 감고 있는데 그 순간 이제 앞에 상 차려 놓은 곳에 조상님들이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자기 장모님의 이제 아버, 부모님이죠. 아버지 어머니가 직접 오신 거예요. 오셔가지고 이제 음식을 드시고 이제 이렇게 도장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것을 직접 본, 본, 그날 이제 체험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니까, 아, 조상님들이 이제 아버지 어머니가 오셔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드시는구나. 이게 가짜면 어떻게 이렇게, 어? 세상 말로 귀신이고 영혼인데 어떻게 여기 올 수가 있겠냐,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믿음을 가지면서 도장에 입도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 집사람한테 칭찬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 집사람이 어, 결혼하고 나서 이십 년 동안 저희들도 보통 보면은 뭐 여기 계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인데 생각은 있을 건데 아마 안 하실 겁니다. 아침마다 전화를 합니다. 문안 인사를 하는 거죠. 아침마다 이십 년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문안 인사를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처음에는 조금 하다가 말겠지 하고 뭐 한 몇 년 하는갑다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걸 이십 년을 했더라고요. 지금도 하고 있, 있더라고요. 예. 그렇게 참 통정이 되니까 참 이렇게 저희들이 바라는 그 진리로 인도하기가 참 쉬웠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